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에이치디엘이 낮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육식 위주의 서구식 식습관, 다시 말하면 뭐란 거예요? 동물성 기름을 먹었기 때문에 엘디엘이 많아졌다라는 뜻입니다. 에스트로겐을 증식 분화시킨다. 그래서 고기를 어릴 적부터 먹게 되면 여성분들은요, 초경이 빨라져요. 초경이 빨라지면은요, 초경은 중학교 정도쯤에 가서 초경이 시작되죠. 초경이 된다는 얘기는요, 임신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요즘에는요, 초등학생부터 생리를 해요. 그러면 초등학생들이 뭐가 된다는 걸 몸에서 임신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 왜 그랬을까? 에스트로겐의 증식 분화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러면 에스트로겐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을까? 이것이 바로 육식 위주의 식습관. 다시 말하면 고기를 먹게 되면요, 몸 안에 에스트로겐이 증식해요. 고기들이 뭘 먹어요? 사료를 먹죠. 이 소 같은 경우에는 풀을 뜯어 먹는데 곡식을 먹는 거죠. 이 사료 안에는 뭐가 들어갔냐? 촉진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는요, 소가 하루에 이십 킬로그램의 젖을 짜는 거예요. 근데 이 안에다가 촉진제를 집어넣어요. 얘가 하루에 사십 킬로그램의 젖을 짭니다. 우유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뻥튀기가 된 거죠. 이백 퍼센트. 촉진제 성향이 뭐냐면 에스트로겐류예요. 다. 만약에 여성분들 중에서 저는 가슴이 너무 작아요. 이 촉진제 먹잖아요. 커져버려요. 커지는데 무슨 문제가 있냐? 탄성도가 떨어지고 빨리 유방암 쪽으로 갑니다. 그럼 나는 촉진제를 안 먹어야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뭘 먹는 거예요 지금요? 고기를 먹죠. 고기 안에 뭐가 있다고요? 촉진제가 들어가 있고, 또 우유를 먹어. 아, 저는 이런 거 안 먹어요. 과자 먹어요. 과자에 들어가 있고요. 초콜릿에 들어가 있고요. 이 우유로 만들어내는 것이 치즈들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걸 먹다 보니까 에스트로겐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몸에서요. 이 에스트로겐의 특징이 있습니다.